좀비의 습격이에요. 아니, 그냥 상상이었나요? 하여간 내 친구들은 정상이 아니에요. 우리의 좀비 친구는 인간이었을 때가 그리워요. 잡지에 나오는 모델들은 너무 예쁜데 난 항상 아파 보이는 스모키 분장에 푸석푸석한 머리. 불공평해요. 나도 예뻐지고 싶다고요. 울지 마요, 클레멘티나. 다시 상큼하게 만들어줄 테니까. 모델들이 쓰는 모든 걸 가져왔어요. 자, 그럼 클레멘티나의 변신을 시작합니다. 먼저 다시 하이힐 신는 연습을 해야 해요. 엉덩이를 흔들어 봐요. 그나마 남은 뼈 다 부러뜨리진 말고요. 그냥 앉아있는 게 낫겠어요. 하이힐은 나중에 신고 화장부터 해봐요. 곧 손님도 오실 거예요. 어디 보자. 머리띠를 해볼까? 대갈통에 잘 어울리는군. 그리고 빨간 립스틱. 좀 더 신선해 보이게. 음, 예쁘다. 이건 뭐야? 블러쉬? 오케이. 좀 더 생기 있게 볼에 발라보지. 아끼지 말고 팍팍 써. 벤의 친구가 놀러왔어요. 근데 벤한테 좀비 친구가 있는 줄은 몰랐네요. 어머! 왜 이렇게 놀라? 나 좀 더 사람 같아지지 않았어? 친구가 기절한 사이에 장난을 쳐볼까요? 립스틱 이리 줘봐. 물려서 감염된 척하는 거야. 친구의 팔에 이빨 자국을 그렸어요. 독이 점점 퍼지는 것 같아 보이죠? 으, 끔찍하다. 그리곤 좀비가 친구를 물고 있는 척하는 거예요. 빨리 일어나! 으악! 무서운 좀비! 저리 가! 진정해. 그냥 장난이야. 이거 가짜라고. 클레멘티나는 다이어트 중이라 사람은 안 먹어. 친구가 되고 싶을 뿐이라고. 친절한 클레멘티나가 새 친구를 위해 잠자리를 준비해줘요. 좋은 꿈 꾸세요. 하지만 잠이 잘 안 오네요. 뭔가 기분이 이상한데. 어머, 이건 흙? 촉촉해. 누구 무덤에서 파온 거 아니야? 어머, 끔찍해라. 친구가 왜 안 좋아하는 걸까요? 난 항상 이렇게 자는데. 이번엔 내가 좀비를 놀래켜줄 거예요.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어깨랑 머리 위에 장난감 거미를 올려볼까요?
와! 너 거미 붙었어. 근데 하필이면 좀비한테. 나 거미 완전 좋아하는데? 어머, 귀엽다. 안녕, 친구야. 안 됐지만 장난은 실패해요. 차 마시러 부엌에 왔는데 선반 위에서 수상한 액체가 흘러나오고 있어요. 물풀에 초록색 식용색소를 섞고 로션과 물비누와 함께 잘 섞어주세요. 붕사도 섞어서 말랑말랑한 슬라임을 만들어주세요. 어머, 징그러. 선반이 좀비 슬라임으로 뒤덮였어요. 차는 물 건너 갔네요. 누가 좀 도와줘요. 클레멘티나가 간단하게 해결할 수 있죠. 친구가 무시무시한 선물을 놓고 갔어요. 병 안에 뇌가 들어있네요. 빨간 식용색소를 물에 타서 콜리플라워를 십오 분에서 이십 분 정도 담가두세요. 색이 물들면 말려서 투명한 병에 넣은 다음 거즈를 덮고 뚜껑을 닫아주세요. 뇌라고 표시해주세요. 파란 눈 친구가 이게 마치 자기 뇌인 듯 연기해요. 친구가 구해주러 왔어요. 어머, 어떡해. 다시 넣어야겠다. 어서 들어가. 하하, 딱 걸렸어. 내 뇌 다시 줘. 내가 먹을 거야. 좀비도 청결은 챙겨줘야죠. 특별한 치약을 쓸 거예요. 치약을 그릇에 짜서 빨간 식용색소를 넣고 잘 섞어주세요. 다 쓴 치약 튜브를 잘라서 지퍼백으로 치약을 짜넣고 자른 부분을 테프론 시트로 싼 다음 고데기로 찝어서 붙여주세요.
파란 눈 친구가 양치질을 하러 왔어요. 엄마야, 웬 피? 또 좀비 장난이지? 하지만 양치질은 해야겠고. 그냥 피 묻은 치약으로 닦아야죠 뭐. 이빨은 튼튼해질 거예요. 클레멘티나가 친구들을 위해 요리를 해주고 있어요. 그녀의 특기는 눈알 수프. 하얀 탁구공에 아크릴 물감으로 눈동자를 그리고 빨간 사인펜으로 핏줄을 그려주세요. 하얀 점도 찍어주세요. 여러 개 만들어주세요. 내 특식 먹어볼래? 친구들은 밥맛이 뚝! 아무래도 요리 체질은 아닌가 봐요. 이 요리의 제일 중요한 재료는 똑똑이들을 위한 신선한 뇌! 점토로 커다란 뇌를 만들어서 반으로 나누고 모델링 툴로 주름을 그려주세요. 아크릴 물감으로 디테일을 그려주세요. 양념만 해주면 끝! 자, 여기 좀비 수프 한번 먹어봐요. 좀비 음식이 입에 맞아요? 하지만 정말 밥맛이 뚝 떨어지네요. 너무 끔찍해. 눈알과 뇌는 접시 위가 아니라 머릿속에 들어있어야죠. 이거 안 먹을래요. 좀비 친구는 공포영화를 코미디라도 되는 듯이 보고 있어요. 그때 갑자기 파란 눈 친구가 나타났어요. 무섭지? 불에 달군 칼로 플라스틱 칼을 반으로 잘라서 머리띠 양쪽에 붙이고 칼라를 은색 아크릴 물감으로 칠한 다음 아크릴 코트를 발라주세요. 어? 친구 머리에 뭐가 끼었네요? 클레멘티나가 친구를 도와줘요. 머리에 칼이 꽂히면 몸에 안 좋다고요. 하, 속았지? 이건 가짜 칼이라고. 클레멘티나도 장난을 좋아해요. 이걸로 갚아줄 거예요. 팝콘 먹을래? 팝콘을 비닐장갑에 넣고 고무줄로 묶은 다음 꽁지를 자르고 팝콘 상자에 넣어주세요. 팝콘으로 상자를 마저 채워주세요. 팝콘 좋아하는 친구에게 주고 손을 찾을 때까지 기다리기만 하면 돼요. 그래, 좋아. 조금만 더. 좀만 더 빨리 씹어봐. 왜 이렇게 오래 걸려? 어, 드디어! 파란 눈 친구가 손을 꺼냈어요. 팝콘이 안녕 인사를 하네? 딱 걸렸지롱. 손 씻는 건 좋은 습관이에요. 좀비에게 장난칠 찬스이기도 하고요. 세면대에 가짜 손톱을 넣어두면 좀비 친구가 깜빡 속겠죠? 클레멘티나가 세면대 안에 뭔가를 발견했어요. 어머, 누가 손톱을 잃어버렸네? 내 사이즈는 아니고 파란 눈 친구 건가 보다. 다시 돌려줘야지. 어? 왜 다시 안 자라지? 어떻게 된 건지 모르겠어요. 야, 나 손톱 멀쩡해. 남의 거 안 붙여도 된다고. 어머, 좀 실망한 것 같네요. 벤한테 이상한 일이 일어나고 있어요. 식물을 먹기 시작하더니 이젠 벌레까지? 사탕통에 으깬 초콜릿 쿠키를 넣고 구미웜과 거미를 넣은 다음 쿠키 부스러기를 흙처럼 뿌려주세요. 벤, 무슨 일이야? 왜 갑자기 흙이랑 거미를 먹는 거야? 설마 너도 좀비로 변신한 거? 안 돼! 이럴 순 없다고! 장난에 성공한 벤은 신났어요. 네가 진짜 클레멘티나 얼굴을 봤어야 돼. 하는 김에 제대로 하죠. 파란 눈 친구가 좀비 분장을 해줬어요. 와, 무섭다. 클레멘티나, 이게 누구게? 네 친구 좀벤이야. 놀랐지? 불쌍한 클레멘티나. 친구가 이렇게 될 줄은 몰랐어요. 순진한 벤은 아무것도 눈치 못 챈 상태. 장난감 오리가 예전 같지 않아요. 장난감 오리의 밑부분을 자르고 조심해서 눈을 잘라낸 다음 풍선에 슬라임을 넣고 작은 풍선은 머리에, 큰 풍선은 몸에 넣어주세요. 자른 부분을 글루건으로 붙이고 아크릴 물감으로 눈동자를 그린 다음 오리를 눌러보세요. 안녕, 오리 아가씨. 으악! 이게 뭐야? 오리가 겁먹어서 눈이 밖으로 튀어나왔어요. 대체 누가 너한테 이런 짓을 한 거야? 여기 있어봐. 너 좀 무섭거든? 파란 눈 친구가 집에 갈 시간이에요. 좀비 허그는 받고 가야죠. 어머, 좀비 머리카락이 묻었어. 난 이만 갈게. 겁에 질린 파란 눈 친구가 가방도 놓고 도망갔어요. 에이, 오바는. 이거 진짜 머리카락 아닌데. 클레멘티나는 착한 좀비라고요. 오늘의 좀비 장난 아이디어 어땠나요? 친구들에게 어떤 장난을 쳐볼 건지 댓글에 써주세요. 눈알 수프, 머리에 칼꽂기, 아니면 병에 담긴 뇌. 잊지 말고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 알림 좀 클릭해서 Troom Troom 채널의 새로운 좀비 아이디어 놓치지 마세요.